자, 우리들을 이 위기의 때에 Holy Power로 모으심이 무너져가는 교회와 나라를 구하는 사명을 감당케 하심을 믿고 이 시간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우리를 불러주신 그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 이 시간 회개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내 이름으로 역대하 칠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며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아멘. 자, 먼저는 우리 입으로 하나님 앞에 지은 불법들과 생각으로 지은 모든 죄악을 이 시간 고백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경홀히 여겼던 죄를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마음을 외면하고 우리 힘으로 할 수 있다는 교만과 세상 욕심과 맘몬에 빠져서 세속화된 죄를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교회와 백성들이 이 땅에 이 어둠의 영과 이 거짓의 영을 분별하지 못하고 위기의 때에 파수꾼의 사명을 다하지 못한 죄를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예배를 가볍게 여긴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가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께 회개하며 나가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님 앞에 우리가 회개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에게 회개의 영을 부어주시옵소서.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기를 원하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의 종들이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 그 악한 길에서 떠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너무나도 많이 높아져 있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무엇보다 스스로 낮추고 기도할 수 있도록 주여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무엇보다도 우리가 주님의 얼굴을 구하고 찾고 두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야 할 때 하늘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의 자유 대한민국의 땅을 고쳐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 은혜를 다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먼저는 우리 입으로 하나님 앞에 지은 불법들과 생각으로 지은 모든 죄악들이 있습니다. 이 시간 고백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이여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의 그 거룩한 이름을 경홀히 여겼던 죄를 이 시간 회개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가 외면하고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다는 이 교만한 생각과 아버지 세상의 욕심과 맘몬에 빠져서 우리가 너무나도 세속화되어 갔습니다. 아버지 시간 회개하오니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의 교회와 백성들이 이 땅에 흐르는 이 어둠의 영과 이 거짓의 영을 우리가 분별하지 못하고 이 위기의 때에 우리가 파수꾼의 사명을 다하지 못하였습니다. 아버지, 이 죄를 용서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무엇보다도 예배를 가볍게 여겼습니다. 주님, 교회 문을 닫고 예배드리지 못한 죄악, 주님 이 시간에 회개하오니 주여 용서하여 주옵소서. 더블유씨씨, 더블유이에이, 엔씨씨케이 등 한국교회의 배도와 영적 간음을 저질렀습니다. 주님 이 시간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여 우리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옵니다. 주여 역사하옵소서. 아멘. 아마 우리 장로님께서도 미국에서 우리나라를 바라볼 때 이 마음이었지 않겠나 싶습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벌겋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창원 간첩단 하부 조직이 전국에 육십팔 곳인데요. 창원 간첩단만 하나만 봐도 이제 하부 조직이 전국에 육십팔 곳인데 다른 조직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이 우리나라가 지금 간첩 천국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국민들이 너무나도 모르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문정권 때 스물아홉 개 민간단체가 나라 돈을 일조 이상 꿀꺽했습니다. 일조. 우리 국민 혈세를 가지고 배가 터지도록 쭉 빨대 빨아가 먹다가 지금 들통이 났습니다. 이 세금을 누가 다 지금 부담해야 되겠습니까? 우리와 우리 다음 세대입니다. 자, 근데 우리 윤정부 국가안보 전략이 공개됐는데 문정부 때 그 북핵 위협이 지금 우리가 얼마나 많은 기도와 또 간절함과 애탐 속에 우리가 있었습니까? 자, 문의 종전선언, 우리 종전선언 때문에 얼마나 기도했습니까? 그죠? 그리고 평화협정 이 두 개를 삭제를 시켰습니다. 우리 윤석열 정부가 잘했다고 감사의 박수 한번 보내드립시다. 지금 무슨 종전선언을 갖다 그래가, 아이고 참말로. 자, 자유 대한민국이 중요한 순간에 지금 저희들이 직면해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민주주의와 법치주의가 심각한 위협에 지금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자, 선관위의 부당한 행위가 국민의 참정권을 훼손하고 있습니다. 국가의 근간을 파괴하고 국법 질서를 지금 유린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 나라가 여러 가지 지금 위기 가운데 있는데 이 나열하자면 오늘 밤새도록 해도 나열 다 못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우리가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예레미야 삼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작은 산들과 큰 산 위에서 떠드는 것은 참으로 헛된 일이라. 이스라엘의 구원은 진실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있나이다. 아멘. 아멘. 자, 주님, 이 나라가 지금 위기 가운데 있습니다.
이 땅에 어느 한 곳도 지금 정상적인 곳이 없습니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국방, 종교, 가정이 모든 영역 가운데 각계각층의 왕의 산의 진미에도 거절한 다니엘과 세 친구와 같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땅에 하나님의 진리를 거스르는 왜곡된 것들이 소멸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포괄적 차별금지법, 건강가정기본법, 낙태법, 학생인권 조례 등의 악법이 원천 폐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무엇보다도 다시는 이 땅에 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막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시고 나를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멘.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자유 대한민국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나라가 위기 가운데 직면해 있습니다. 아버지, 이 땅의 정치와 경제와 사회와 문화와 국방과 교육과 가정과 종교의 모든 영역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각계각층의 왕의 산미, 산의 지미에도 거절한 그 다니엘과 세 친구 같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작은 산들과 큰 산 위에서 떠도는 것은 참으로 헛된 일입니다. 이스라엘의 구원은 진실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있나이다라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하나님 진리를 거스리는 왜곡된 것들이 소멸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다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포괄적 차별금지법, 건강가정기본법, 낙태법, 학생인권 조례 등의 악법이 원천 폐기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자유 대한민국 땅에 우리가 자유를 마음껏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자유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 땅에 아버지 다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막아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자유 대한민국이 어떻게 해서 세워진 나라입니까? 이 땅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이 땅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자들이 많아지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자들을 이렇게 세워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개인적인 기도보다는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자들을 많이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그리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 손에 들고 계신 기도 제목 나라를 위해서 이 시간 일 번부터 오 번까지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일 번 시작. 하나님 아버지께서 세워주신 윤석열 대통령을 향해 언론 노조의 꼭두가시가 된 케이비에스, 엠비씨, 와이티엔, 제이티비씨 등 쉴 새 없이 폄하 저주하고 주사파 민주당은 입법 밧줄로 꽁꽁 묶어 일할 수 없게 하고 민노총은 거대한 촛불 난동으로 정권을 뒤엎으려 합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나라 지켜주시옵소서. 아멘. 주사파 문재인의 의도적 국가 채무 급증, 가짜 평화, 국민 세뇌, 저출산, 고령화 사회로 만드는 페미니즘의 장려와 포퓰리즘 남발로 베네수엘라처럼 대한민국이 복지 중병에 걸렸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안보 불감증, 페미니즘, 복부 망국증 등을 깨끗이 척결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한국이 칠십 년 전 육이오 남침으로 위기에 처했을 때 정의와 자유를 지키기 위해 도움을 준 미국과 유엔이 도왔듯이 우크라이나가 소련 침공으로 위태할 때 이제 대한민국이 우크라이나의 자유와 정의 수호의 지원군이 되게 하시옵소서. 아멘. 주사파 민노총의 나팔수가 케이비에스에 맞서 이영풍 기자가 일어났습니다. 민노총은 공영방송 케이비에스, 엠비씨, 와이티엔 등을 주사파 세력 확산의 도구로 만들어 대한민국을 망치고 있습니다. 주사파 민노총 세력들이 방송에서 완전히 소탕되게 하시옵소서. 아멘. 선거관리위원회의 부정한 민낯을 백일하에 드러내신 하나님, 감사원 감사와 엄정한 수사를 통해 이 땅에서 다시는 선거 부정이 발생하지 않는 제도가 마련되게 하시옵소서. 아멘. 이 시간 이 기도 제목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자유 대한민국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세워주신 우리 윤석열 대통령을 향해서 언론 노조의 꼭두가시가 된 이 방송국들을 보시옵소서. 케이비에스, 엠비씨, 와이티엔, 제이티비씨 등을 쉴 새 없이 폄하하며 저주하며 아버지 주사파 민주당은 입법 밧줄로 아버지 꽁꽁 묶어서 일을 할 수 없도록 만들어대고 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민노총은 거대한 촛불 난동으로 정권을 뒤엎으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버지, 이 나라가 어떤 나라입니까? 이 나라 하나님, 하나님께서 세우신 나라입니다. 주여, 이 나라 자유 대한민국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 주사파 문재인이 아버지 의도적 국가 채무와 걱정과 가짜 평화와 또 국민들을 세뇌하며 아버지 저출산과 아버지 고령화 사회로 만드는 저 페미지, 페미니즘, 아버지 장려와 포퓰리즘 남발로 이 베네수엘라처럼 대한민국을 아버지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복지 중병에 걸려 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윤석열 정부가 안보 불감증과 페미니즘, 아버지 복부, 복지 망국병 등을 깨끗하게 척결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다하여 주셔서 이 자유 대한민국이 깨끗한 자유 대한민국 될 수 있도록, 거룩한 나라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한국이 아버지 칠십 년 전에 육이오의 낭침으로 위기에 처했을 때 아버지의 정의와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 도움을 준 미국이 있습니다. 유엔이 있습니다. 이제는 아버지 우크라이나가 소련 침공으로부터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이 위태할 때에 이제 대한민국 우크라이나의 자유와 정의수호의 지원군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자유 대한민국에서 주사파 민노총의 나팔수가 케이비에스에 맞서 이영풍 기자가 일어났습니다. 아버지 이영풍 기자를 주님께서 붙들어 주옵소서. 아버지 많은 돕는 자들을 붙여주시고 영육간에 강건하게 붙들어 주셔서 이 한 사람으로 인하여서 아버지 많은 아버지 기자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민노총은 공영방송 케이비에스, 엠비씨, 와이티엔 등 주사파 세력 확산의 도구로 아버지 만들어서 대한민국을 망쳐대고 있습니다. 주여 주사파 민노총 세력들이 방송에서 완전히 소탕될 수 있도록 주여 그리하여서 아버지 이 언론이 자유로운 한국 대한민국에서 진실만을 아버지 방송하는 그런 언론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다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아버지 선거가 깨끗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버지 선거관리위원회의 부정한 민낯을 백인에 드러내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원 감사와 또 아버지 엄정한 수사를 통하여서 이 땅에 다시는 선거 부정이 발붙이지 못하도록 주님 은혜를 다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감사원 감사와 엄정한 수사를 통해서 이 땅에 다시는 선거 부정이 발생하지 않는 제도가 마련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깨끗한 자유 대한민국, 거룩한 자유 대한민국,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자유 대한민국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자, 우리 자녀들이 있는데 며느리라고 데리고 왔는데 아들 데리고 오면 어떻겠습니까? 사위라고 데리고 왔는데 딸을 또 데리고 오면 어떤 심정이겠습니까? 자, 동성결혼 합법화 악법들이 지금 입법에 예고가 되었습니다. 자, 동성결혼 허용해가지고 혼인평등법, 동거자에게 배우자 권리를 준답니다. 이게 가족 범위가 지금 무한대로 지금 확대를 시키고, 비혼 출산 동성 커플, 커플이 임신 지원해주는 비혼 출산법이 지금 이래가 나라가 되겠습니까? 그래도 지금도 이 나라가 너무나도 위기 가운데 있는데 이런 법들이 악법들이 통과되면 안 되겠지요. 그래서 우리가 그 카톡에 올라오는 것들 반대하면 다 손가락 애국을 하셔서 빨리빨리 하시고 또 이렇게 공유를 해서 이 나라 자유대한민국 지켜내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예, 이런 상황 우리 주의 종들, 우리도 우리지만 한국교회 개척교회로부터 시작해서 대형교회 목사님들 다 여기에 좀 집중해서 지금 나라가 넘어가면은 이 교회가 지탱할 수 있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그죠? 지금은 한국교회 모든 주의 백성들이 다 여기에 동참해서 이 나라 자유 대한민국 지켜내는 그런 한국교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이 시간 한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이 절 상반절 말씀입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내가 부르심을 받았고. 아멘. 자, 교회들이 제발 깨어 일어나 지금 영적 전시체제인 것과 자신이 하나님 나라에 속한 군사임을 제발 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신학대학을 보면 너무나도 마음이 아픕니다. 신학대학과 대학원들이 다른 것이 기준이 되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절대 기준으로 인정하는 그런 영성과 올바른 분별력, 전인격적인 인격을 겸비한 성령 충만한 지도자를 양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에 굵은 베옷을 입고 금식을 선포하며 하나님을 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 소망은 한국교회에 리더자가 한 사람 딱 나타나서 일주일 동안 하나님 백성들 다 금식하면서 회개기도를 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한국교회 죄가 우리나라와 민족의 고통이 됨을 명심을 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모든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 안에 은밀한 우상들이 있습니다. 또 사람의 방법과 시대의 풍조를 따르는 것들이 있습니다. 불의한 일과 거짓과 탐욕을 제거하고 끊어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주님, 한국교회 아무도 막을 수 없는 성령의 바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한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한국교회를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내가 부르심을 받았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한국교회들이 제발 깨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 아버지 평온한 때가 아닙니다. 지금이 영적 전시체제입니다. 주여, 우리나라 자유 대한민국의 한국교회들이 아버지 제발 하나님 나라에 속한 군사임을 깨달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다음 세대를 바라보며 너무나도 가슴이 먹먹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신학대학을 보면 너무나도 마음이 아픕니다. 신학대학과 대학원들이 하나님 말씀을 절대 기준으로 인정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이런 영성과 올바른 분별력을 가진 전인격적인 아버지 그런 성령 충만한 지도자를 양성할 수 있도록 아버지 신학대학과 신학대학원을 주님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한국교회 아버지 삼 일 동안 금식을 선포하며 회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한국교회를 살려주옵소서. 한국교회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에 굵은 베옷을 입고 금식을 선포하며 하나님을 찾게 하여 주옵소서. 한국교회의 죄가 우리나라의 민족의 고통이 됨을 명심하게 하여 주옵소서. 한국교회의 죄가 우리나라와 우리 민족의 고통이 됨을 명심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기뻐하시, 아, 기뻐하시지 않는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 안에 은밀한 우상들이 있습니다. 자녀가 우상입니다. 물질이 우상입니다. 권력이 우상입니다. 주여, 사람의 방법과 시대의 풍조를 따르는 것이 우상입니다. 아버지, 우리가 불의한 일과 아버지 거짓과 탐욕을 제하고 끊어버릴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래야 우리의 심령이 깨끗한 심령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한국교회를 사랑하시는 주님, 한국교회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주님, 한국교회 아무도 막을 수 없는 성령의 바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한국교회 성령의 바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한국교회 다시 한번 예배가 회복될지어다. 그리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다시 한번 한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손에 들고 계신 기도 제목 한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원합니다. 일 번 시작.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 교회의 목사 장로는 섬기는 자가 아니라 군림하는 권력자들이 되어 교회의 변화와 개혁을 가로막아 능력 없는 교회, 세속적 교회로 만듭니다. 교인들을 깨우심으로 불의한 자들이 수치를 당하게 하시옵소서. 아멘. 우리들의 교회가 역사의 주재자이신 하나님께서 이승만을 택해 기적의 대한민국을 세우시고 육이오 공산 침략으로부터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가르치고 널리 전하게 하시옵소서. 아멘. 수영로 교회와 영성과 지성을 겸비한 교인들로 많이 채우셔서 말씀과 진리에 벗어나 기복적 신앙에 빠진 다수의 교인들이 속히 깨닫고 회개하여 거듭난 개혁교회로 변화되게 하시옵소서. 아멘. 우리들의 교회가 성경의 진리를 무너뜨리는 동성애와 성문란을 조장, 가정과 교회를 해체하는 네오막시즘의 공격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대적하는 교회 되게 하시옵소서. 아멘. 우리의 교회가 단순히 교인만을 양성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 선한 영향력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며 복음을 확장시키는 유능한 인재를 길러내는 교회 되게 하시옵소서. 아멘. 이 시간 이 기도 제목으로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자유 대한민국의 교회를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의 교회가 목사와 장로는 섬기는 자 아닙니까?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교회의 목사와 장로는 섬기는 자가 아니라 군림하는 권력자들이 되어버린 이 교회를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아버지, 교회의 변화와 개혁을 가로막아 능력 없는 교회, 세속적 교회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 교인들을 깨우심으로 불의한 저들이 수치를 당할 수 있도록 주여 저들이 회개하고 주께로 다시 한번 아버지 그 마음을 새로운 마음 다짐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너무나도 너무나도 아버지 가슴이 아픕니다. 저들이 아버지 받은 저것 주님 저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다시 한번 저들에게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여 주셔서 다시 한번 아버지 목사와 장로가 우리 아버지 주의 자녀들을 잘 섬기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들의 교회가 역사의 주재자이신 그 하나님께서 이승만을 통해서 기적의 대한민국을 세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육이오 공산 침략으로부터 지켜주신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도 고맙고 감사합니다. 이 하나님께 감사하고 가르치고 널리 전하는 한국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한국교회가 한국교회 안에서 이승만에 대해서 아버지 정확한 역사를 아버지 가르칠 수 있는 한국교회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수영로교회 영성과 지성을 겸비한 교인들로 많이 채워주시옵소서. 그래야 아버지 말씀에, 말씀과 진리에 벗어나 기복적인 신앙에 빠져있는 우리 다수의 교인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무엇보다도 이들이 속히 깨닫고 회개하여서 거듭난 개혁교회로 변화될 수 있는 아버지 우리 수영로교회와 교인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의 교회가 성경의 진리를 무너뜨리는 저 동성애가 있습니다. 또 저들이 아버지 성문란을 조장하며 우리의 가정과 교회를 해체하려는 저 네오막시즘의 공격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 한국교회는 가만히 있지 않습니까? 아버지 이 공격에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또 하나 대적하여서 승리하는 한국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교회가 단순히 교회만을 양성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이 세상의 여 선한 영향력으로 아버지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래서 복음을 확장시키는 유능한 인재를 길러내는 아버지 그런 하나님의 사람을 길러내는 한국교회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홀리파워 식구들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우리 홀리파워 식구들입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 말씀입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홀리파워 기도를 통해서 많은 수영로 교인들과 부산의 교회들이 깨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의 위기 앞에 침묵하지 않고 마음을 찢으며 기도할 용사 백 명을 보내어 주시옵소서. 홀리파워 기도 용사들이 아름다운 영성과 지성을 토대로 수영로교회의 권위적 형태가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우리 홀리파워 식구들이 건강상의 이유로도 이렇게 많이 나오지 못하였습니다. 하나님, 이들에게 속히 치료하여 주셔서 다음 주간에는 같이 기도의 동역자들과 기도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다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병든 자 낫는 역사 있게 하시고 물질로 인해 고통당하는 자들에게 물질의 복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마음껏 쓰고도 남는 역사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묶이고 꼬여있는 모든 문제들이 지금 즉시 풀어지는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시고 우리 홀리파워 식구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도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특별히 아버지 저희들을 뽑고 뽑으셔서 이 기도의 자리에 주님과 동역할 수 있도록 우리들을 뽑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깨어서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홀리파워 기도에 통하여서 많은 수영로 교인들과 부산의 교회들이 깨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나라가 너무나도 위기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나라의 위기 앞에 침묵하지 않고 마음을 찢으며 기도할 용사 백 명을 보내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홀리파워 기도 용사들이 아름다운 영성과 지성을 토대로 수영로교회의 권위적 형태가 아버지 변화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시간 아버지 우리 홀리파워 식구들 위해서 아버지 시간 기도합니다. 아버지, 병든 자 이 시간 낫는 역사 있게 하여 주옵소서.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이 시간 믿음으로 손을 얹사오니 주여 치료하여 주옵소서. 주여 치료하여 주옵소서. 주여 주여 치료하여 주옵소서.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아버지, 물질로 인해서 고통당하는 자들에게 아버지 물질의 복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나를 위해서 마음껏 쓰고도 남는 역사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삶의 여정 가운데 묶이고 꼬여있는 모든 문제들 이 시간 즉시 아버지 풀어지는 역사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그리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기도하게 하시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이 시대에 우리 민족을 향한 복음적 통일 한국과 선교 한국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살 소망이 끊어졌던 우리 민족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열방이 주목하는 나라로 세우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하지만 이기심에 갇혀 길을 잃어버린 우리 백성들의 어리석음을 깨우쳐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기억함으로 마땅히 가야 할 세계를 찾는 이 나라, 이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유 대한민국이 우리 민족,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크신 뜻, 복음적 통일 한국과 열방을 섬기는 제사장 나라로서 사명을 이루는 거룩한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한국교회가 복음의 생명력을 지닌 교회로 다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만여 한국교회가 드리는 모든 예배에 성령의 불을 내려 주시옵소서. 진정한 예배가 드려질 때 죽었던 모든 것이 살아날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한국교회를 흔들어 깨워 주시옵소서. 한국교회를 살려 주시옵소서. 한국교회를 일으켜 주시옵소서. 한국교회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부흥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영적 세대교체와 영적 개성이 아름답게 이루어지는 한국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혼돈과 위기의 비상 상황 가운데 있는 자유 대한민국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국방, 교육, 가정, 종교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공의와 공법이 물처럼 하수처럼 흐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다시 한번 한국교회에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드립니다. 한국교회가 깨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한국교회 새 마음과 새 영을 부옵사. 교회 마당만 받는 종교의 영, 거짓의 영, 세속주의, 물질만능주의가 떠나가고 성도들이 예배와 삶의 모든 현장에서 세상과 구별된 예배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들의 교회가 역사의 주재자이신 하나님께서 이승만을 택해 기적의 대한민국을 세우시고 육이오 공산 침략으로부터 지켜, 지켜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가르치고 널리 전하는 한국교회 될 수 있도록 한국교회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실 주님을 찬양하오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